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이신 여러분, 지금 우리는 운봉제일교회의 목회를 정민 목사에게 위임하는 예식을 위하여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이 교회의 청빙서가 노회를 통하여 정민 목사에게 전달되었고, 그가 청빙받을 의사를 노회에 표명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전북 동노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교회의 목회를 정민 목사에게 위임하려고 합니다. 오른손을 들고 저를 봐주시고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의 이름으로 취임하는 정민 목사와 운봉제일교회 교우들에게 거룩한 규례에 따라 몇 가지를 물으려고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예하고 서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양떼를 먹이며 기쁜 마음과 성실함으로 목회에 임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예, 서약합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선포하며 이 교회의 사제로 또 세상의 예언자로 살 것을 서약하십니까?
예, 서약합니다.
손을 내리시고 이제 운봉제일교회 교우들은 정민 목사님을 향해서 일어서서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봉제일교회 교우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정민 목사님을 향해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손을 똑같이 들겠습니다. 정민 목사를 운봉제일교회 교회 담임 목사로 맞이하는 교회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정민 목사님을 여러분의 담임 목사와 사제로 정중히 맞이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네, 서약합니다.
네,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정민 목사님을 존경하고 그분의 영적인 치리에 순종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예, 서약합니다.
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본 교단 총회의 규정을 잘 지키며 항상 정민 목사님에게 사랑과 기도로 후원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시고.
취임 선언하겠습니다. 나는 대제사장이시요 교회의 머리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한국 기독교 장로회 전북 동노회 권위로 정민 목사가 운봉제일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담임 목사 취임패. 운봉제일교회 정민 목사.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운봉제일교회의 담임 목사로 취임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으므로 예수님처럼 양떼를 잘 인도하고 지키셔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복된 목회가 되기를 바라며 전북 동노회 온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전북동노회 노회장 윤석중 목사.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섬기시는 이들을 뽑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정민 목사님을 특별히 성별하여 운봉제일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케 하셔서 하나님을 섬기며 주의 백성들을 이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정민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과 은사로 충만케 하셔서 이 교회가 더욱 풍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정민 목사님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아멘.
정민 목사님이 주님의 충실한 제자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에게 모범이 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신실한 복음의 증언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십사 년 동안 저 혼자의 결정에 묵묵히 따라와 준 사랑하는 아내와 세 아들에게 미안하고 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신 사랑하는 양가 부모님 그리고 양가 친척들, 가족들 감사드립니다. 특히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우리 홍희성 목사님, 정다운 주목님, 정지수 목사님, 장은희 목사님, 곽정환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예식을 위해서 원근 각지에서 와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특히 예식을 맡아주신 노회장님을 비롯한 순서를 맡아주신 분들 그리고 노회원들 감사드립니다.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우리 마동교회, 남원제일교회, 살림교회 성도님, 교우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딱 세 분만을 이 자리에서 언급하고 싶습니다. 먼저 저희 가족 삼남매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신 영적인 스승이신 우리 마동교회 최은실 목사님, 비록 이 자리에 없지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 목회에 있어서 아버지처럼 가르쳐 주시고 설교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신 권면을 맡으신 순천 행복한 교회 정원용 목사님 그리고 이예준 사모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제 아내의 스승이신 그리고 영적인 아버지가 되시는 남원살림교회 문홍도 목사님 감사드리며 또 마지막으로 친구처럼 때로는 형처럼 늘 조언해 주시고 목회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주신 남원살림교회 장효수 목사님 그리고 이정경 사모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남은 제일.
노회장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처음이라서. 남원제일교회 장효수 목사님, 이정경 사모님 감사드립니다. 처음 부임했을 때 운봉제일교회 성도님들께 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숫자보다 행복한 신앙생활, 행복한 목회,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 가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운봉제일교회는 지금 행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행복할 것입니다. 많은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다음에 남.